아, 갑자기 제주도가 가고 싶어져가지고 티켓을 어, 끊었습니다. 어, 그리고 공항에 생각보다 일찍 도착해가지고 추를 보면서 좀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그, 네, 최대한 사람 없는 쪽에서 카메라 세워놓고 어, 영상을 찍고 있는데 눈치를 굉장히 많이 보네요. 네, 이 영상은 어, 오늘의 착장을 소개하기 위해서 찍어놓은 것 같은데, 모자는 빈티지, 바람막이는 어반헝크에서 구매한 거고, 가방은 파타고니아, 바지는 유니클로 파라슈트 팬츠입니다. 네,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뭐 고등학교 친구를 <laughs> 만났습니다.
이건 어 이거
동남아 여행을 갔다 온 것 같아요. 반가웠어. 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요즘 빠진 노래들인데 어, 싹 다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비행기를 탔습니다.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네요. 호호호. 네, 참고로 지금 제 텐션이 왜 이러냐면 어, 지금 제가 장염 같은 거에 걸렸어요. 네, 저를 위해서 저렇게 저런 걸 썼는데 쟤는 대구에 있는데 왜 환영이라고 적어놓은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슈퍼커브 렌트를 했고 파란색으로 사장님이 춥게 입었다고 요거 목폴라 하나, 아, 맞나? 머플러? 하여튼 그냥 하나 줬습니다. 왔고 이제 밥, 밥 먹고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음, 기념사진 하나 찍어야지. 할망국수 이름부터.
네, 제가 이렇게 카메라 들고 밖에서 저렇게 찍는 건 처음이라서 굉장히 어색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구천 원짜리 고기국수를 시켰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놀랐습니다. 아, 먹고 싶습니다. 지금 장염이라서 아무것도 못 먹고 있는데, 아니 바나나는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맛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다를 왔습니다. 어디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바다.
심심하니까 바다 앞에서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빈티지샵에 왔습니다. 소모소 탁동점이라는 곳인데요. 파타고니아가 많았습니다. 네, 다음 편은 텐션을 좀 올려가지고 찍을 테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어, 특히 리바이스가 보기 좋게 진열돼 있었습니다. 음, 매장이 엄청 깔끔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카테고리별로 구경하기 좋았습니다. 팔십 년대 리바이스 오오공이 있길래 한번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tapered해서 어, 좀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도 컬러는 예뻤습니다. 어, 이거는 구십 년대 파타고니아 레트로 딥파일 후리스입니다. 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어, 여기는 제주시 근처에 있으니까 시간 있으신 분들 한번 들려보세요. 좋습니다. 아, 이제 숙소로 가고 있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따뜻한 음료 하나 먹고 싶어가지고 세븐일레븐에서 멈췄는데 어, 배지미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사장님한테 제가 치운다고 했, 했는데 진짜 치우라고 하셔가지고 진짜 치웠습니다. 추운 날 한 모금도 못 마시고 그래가지고 좀 울컥했지만 당연한 거니까요. 몸이 너무 뻐근해가지고 스트레칭을 해줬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어떻게 왔냐면요. 아니 이게 윈드스크린인데 짧잖아. 그래서 어떻게 왔냐면, 아 진짜 오토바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왔다니까, 이렇게. 네? 이렇게. 하, 진짜. 하, 도착했습니다. 하, 죽는 줄 알았네.
네, 그렇게 예약했던 게스트하우스에 도착을 했고 이 영상은 짐을 다 푼 이후의 영상입니다. 다시 보니까 더 그립네요.
아, 따뜻해. 그리고 이 이후에 엄청 소중한 인연을 만나게 되는데 그 영상은 이 편에서 나올 예정입니다. 정말 기대해주세요. 네, 그리고 몸이 너무 얼어 있어가지고 침대에 누워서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찍은 영상이 없네요.